가지고 앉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내야지. 돌아간다 이러면
그 다리가 오천이라.
안 돼.
차를 이제 그래야 되겠네.
내려.
되기 전에 내리고 좀.
그래. 그러니까 이래 넓어서 다행이다. 넓으면 다 먹다.
아, 오늘 좀 피곤해 보이네요, 근데.
자다 일어났어.
요가 사랑의 절벽.
저 뭔데 저 분홍색 나는 저 뭐고 저 뭐?
돌.
어?
돌 하트.
뭐랄까? 아, 이 하트 있네.
あ、やっぱどこも一緒なんだね、鍵つけるのね。なんかあれさ、大きくつけるじゃん。
あれ
江ノ島にも。
あ、そう。
好きすぎて橋の崩壊の時になるみたいなね。
はないよ。
ちゃんとやったハートで撮りたい。これ。え、じゃあ匂わせしてくればいい人。
匂わせ、
りょうくんの手。匂わせ。
匂わせたっけ。
何焼けてんの。
黒い手。
手だけでわかるのね。これりょうくん。
가시죠. 저기 돈 내고 가는 거지? 나 제일 앞에 그 표 4개 있다.
아, 얘 잘 해놨네.
그래도 관광지겠다.
<laughs> 관광지죠.
오늘 바람이 없네. 그자.
와, 또 완전히 흐리네.
완전히 흐린다.
이거 뭐, 이거 안 샀던 것 같은데 이거 괜히 산 거야?
들어갈 데가 없으면 못 들어가잖아.
어디 들어가 근데?
요 안으로. 저 뒤로 못 들어간다. 절로 못 들어간다.
그래?
저 절벽으로. Oh, baby. Hey.
여기 여기.
Girl, I wanna be more than a friend.
예.
On a one night stand. Girl, I wanna be more than a friend.
아웃백 가야 되나?
No American Express.
아, 이거 사가지고 걸어가지고. 아, 예쁘다. 설아, 이거 찍어줄게. 앉아라, 거기. 좀 앉아. 지민이 앉아. 하나, 둘. 포즈를 취하시오. 포즈를. 안 지쳐. 하트, 하트, 하트. 할머니, 여기 들어가봐. 너가 할머니가 서희 앉아 찍어봐.
내가 찍어줄게. 서희. 지민아, 할머니랑 서희. 올라가면 더 잘 보인다 그거는.
할머니, 다 보이죠?
뭐예요?
할머니 오세요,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서희 좋아.
또 앉아.
앉아.
4대, 4대가 지금
4대. 4대.
뭐 머리 내 뒤에 뭐 팔이 앉았나?
있는데.
됐어. 할머니 계단.
세워줄까? 혼자서 더 잘해요. 혼자서 더 잘해요.
입장권이 5달러 5명이
인당 3달러. 아, 진짜 예쁘다. 일로 와봐요.
우와, 진짜 망망대해네, 완전.
요 밑에 봐요.
잔잔하다. 어?
밑에.
와, 엄마야, 깨끗하다, 그자.
아유, 진짜 예쁘다 여기. 이거 더 예쁘다.
어떻게 바다 이렇게 잔잔하지? 어? 앞에 여기만 그대로 있는 거잖아. 그죠? 뭐 깨끗하다. 아니, 다
왼쪽에, 왼쪽, 요쪽 바다가, 여기 엄청 파래요. 왼쪽에.
어제 없네, 그냥.
왼쪽, 요가 더 파래요.
아, 그거는 해수욕 이렇게 했다.
이거는 못하겠다, 무서워서. 해수욕.
응. 그 바위가 그냥, 바다.
저 끝에 또 물 색깔이 좀 다르네요. 저 끝.
그래, 좀 더 깊지?
올라갈까?
그러니까.
전망대.
아니, 바다 이렇게 잔잔할 수가
올라가 찍어줄게. 올라가게 안 났나?
배 하나 없네.
오빠 이거 그거 뭐야?
배 하나 없어.
이거 그거 어플.
깨지 뭐.
이리 보고 하나 진짜.
오빠 아니 안 찍어.
뭘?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 뭐 안 보이는데.
제시.
여기서 이렇게 찍을까? 셀카로.
봐봐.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그래. 아니, 바다에 배가 하나도 없네.
밝긴 한데.
자, 서라, 돌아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포즈를 마음대로 취해라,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어드릴게요, 할머니. 뒤에 경치 보이게 찍어드릴게요.
자, 한 판만 또 사진 한 판.
독사진. 오케이, 오케이.
사진.
할머니 찍고 가, 독사진.
할머니 또 같이 들어가네. 자, 사진.
아, 요가 이쁜데. 저 사람 때문에.
그렇지. 저 뭔데?
찍게 하나, 둘, 셋.
경비원들이.
네. 하나, 둘, 셋. 좀 붙으세요, 둘이. 어머니 독사진.
그래, 독사.
여기가 어둡다. 밑에가 훨씬 밝다.
어두워.
한번 보실래요? 어.
사진이 밑에가 훨씬 밝게 나와.
응, 그래.
똑같지 않아?
아, 좀 다르더라고.
사진기 가니 이거라.
찍어줄까?
이거라 이거는.
성결 적었다. 응.
이거 보자. 나나 저 나오고.
이까지 뭐야?
다리가 안 나오게 찍으라고? 어디까지? 하나, 둘, 셋. 잘 안 보여. 아우, 더워. 눈이 안 보인다, 지금 이 선글라스 때문에.
눈처럼 있다. 눈처럼 보인다 저 눈이.
아이고야, 배 탄 사람 신나겠다, 저. 완전 넓은데 이제 배 한 척이 없노, 여기는.
네.
눈은 배한.
엄마 이게 다시 좀 찍어줘. 엄마가.
안 보여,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여서 못 찍겠다.
그래. 하나, 둘, 셋. 포즈를 취하시오. 마음대로 취해보이소. 여기서 좋은 거 딱 골라라. 엘리도 돋보이게 해봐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엘리도 돋보이게 했다.
아우, 이제 좀 보이네.
응. 응.
아니 이거 오빠 온나?
어?
우리 찍었잖아.
카메라 들고 온나?
어?
카메라 들고 온나?
괜찮다, 이거 이렇게 좀.
자, 하나, 둘, 셋.
안 넘어.
경치 좀 보자. 사진 좀 그만 찍고.
응?
영상 찍고 있는데 뭘. 영상이 남지.
오빠라,
어디서 뛰어내렸단 말이가 머리 저 위인가?
그러게요. 하여튼 어디서 뛰어내려도 많이 아팠겠습니다.
그래. <laughs> 살지는 못했겠다, 이게.
예, 많이 아팠겠다.
응. 아, 물 깨끗하다.
이 나중에 영상 이거 보면 이쁘겠다.
아, 그래. 진짜 깨끗하다.
물 앞에 저기 진짜 깨끗하다.
응.
저 물 밑에 지금 저기 바위가 그자.
다 바위이지 않을까요?
바위는 바위. 만들어 가는지 모르겠어.
아니, 저기 가서 여기 밑에가 더 밝게 나온다.
모래가 하나도 없구만.
야, 얘는 해수욕장 하려고 하면 천지다.
근데 밑에서 찍으면 밑에 이 바다가 안 나와.
야, 우리 어제 갔던 데 저 해수욕장 저 아이가?
맞아요, 저쪽에. 오늘 아침에 갔던데.
이게 사람 발자국 있어 봐봐.
그래?
있네. 사람 발자국 두가 두 개 다 있네. 그 발자국가 이렇게 갔네. 발가락이 다섯 저, 이렇게.
아, 이거 씨.
어?
어디 바다에?
이거 저거 사람 발 같은데.
바다에.
이거 바닥에 돌 바닥에 발가락이 도롱도롱 있고, 또는 발 중간 치고, 이건 뒤꿈치고, 저는 앞꿈치.
와,
가만히 있으니까 좀 시원하네.
진짜 좋다. 안에도 좋다.
바람 불어.
네. 아, 시원해요. 할머니 와서 덥다. 아, 나 진짜 망망대해다. 섬 한 게 없고.
야, 저 세 명 저는 뭔데 배 타고 저 요트 그거 타는 게.
이제 그것도 한 마리 다니는 거 있어, 그자. 안 그러면은 그렇게 이거 뭐고, 이거 뭔데?
짠하다, 그자. 어.
벌, 뭐,
풍뎅이, 풍뎅이, 풍뎅이.
벌이 아니고, 물방개 같은 거.
아니, 바다가 어떻게 이렇게 잔잔할 수가 있니?
아, 고기 잡는 배다.
그냥 노는 애들. 제트스키.
와, 자들 타면 신나겠다, 그자. 바위도 하나 없고. 어디까지 가겠다, 우리
근데 바다에 사람 내리 뛰는 거 처음 봤네.
그래. 나는 배가 이래 없는 거 처음 봤다.
그래.
바다에. 끝까지 배 한 척 없다, 이거.
저거 배인가 바위인가 뭔지 모르겠네.
얘는 아니다.
저거는 배 같은데.
야, 아니고.
낚싯배 아니야?
아까부터 하면 되지.
낚싯배 같은데, 난 내 눈에. 땡기.
그럼 저리 움직이지. 움직이도 안 하는데.
저 배야 바다야 바위야 뭐야.
안
뭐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
사람 있지?
와, 탁 트인다. 이 자연의 위대함 아닙니까, 이게.
야들 저거는 물로 좀
시원하겠다.
문을 보면 문을 보고.
와, 진짜 잘 먹고 맞아.
아무것도 없다. 섬도 없고.
아니, 있는 거 같은데, 그자, 배 같아, 그자.
저 사람 있어요. 아니, 배예요, 배.
그래.
확대해 보니까 배네.
배라 그런다.
이거 이게
저 앞에.
네, 배, 배.
고기 잡는 배인가?
야들은 노는 거지. 노는 거지.
배가 어디 있노? 저기야.
저거.
하트 그린다, 하트.
근데 바다도 끝도 없다 그자 깔라고 그자.
응.
가도 가도 끝없는
아, 물 진짜 깨끗해.
파랗다. 물감 푸는 거 아니야. 요까지. 사랑의 절벽 요까지. 안녕.